지난번 측정한 새우와 토마토를 방사능 분석센터에 보내 발행된 시험 성적서입니다. 우리 장치의 검사와 동일한 결과가 확인되었습니다. 오늘의 측정 대상은 주문진 오징어입니다. 오징어의 무게를 측정한 뒤 이십 초에 걸쳐 방사능 오염 여부를 측정합니다. 우리 장치의 방사능 불검출 기준은 십 킬로그램당 천베크렐 미만이며 측정 결과 오징어의 방사능 안전이 확인되었습니다. 오징어는 방사능 분석센터로 보내 시험 성적서를 발행받을 예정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